황금 독수리 온 세상을 놀라게 하다. 요거 하나하고, 박하늘 별님 구름 햇님보다 더 사랑스러우리. 이 두 가지 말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뭐가 공통점일까요? 뭐가 같을까요? 한 번 더 얘기해 드릴게요. 예. 자, 첫 번째, 황금 독수리 온 세상을 놀라게 하다. 두 번째, 박하늘 별님 구름 햇님보다 사랑스러우리. 이 두 개의 말이 있는데 공통점이 있어요. 뭘까요? 잘 모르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몰라주셔서. 모르니까 제가 신나네요. 공통점이 뭐냐? 이 두 가지는 이름입니다. 네. 네. 안 놀라시네요. <laughs> 놀랄 줄 알았는데 안 놀라셔서. 네. 이 두 개는 진짜 이름이에요. 진짜 주민등록증에 이렇게 기록이 돼요. 이 이름이 텔레비 방송에 몇 번 나왔었어요. 네. 이름이. 이름에는 그 사람을 향한 소망과 미래에 대한 기대가 담겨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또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이름을 짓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름은 아주 중요합니다. 어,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의 이름이 그 사람의 인생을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어, 얼마나 큰 소망을 가지고 있으면 이렇게 길게 이름을 짓겠습니까? 황금 독수리 온 세상을 놀라게 하다. 어, 박하늘 별님 구름 햇님보다 사랑스러우리. 어떻게 부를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예. 그러니까 이름에 이렇게 큰 소망을 가지고 기대를 갖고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름을 가지면 그렇게 살 책임이 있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름이 그 사람의 인생을 완벽하게 표현하거나 대신해 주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이름 때문에 선입견이나 오해를 받아서 힘든 인생을 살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 때문에 고민하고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이 적지 않아요. 제가 이름을 또 하나 불러드릴게요. 방귀남, 방귀녀, 신호탄, 임신중, 조진년, 변기통, 설사국, 피바다, 하지반, 김개념. 웃기시지만, 그쵸? 웃게 들리시죠? 웃기게 들리잖아요. 근데 이게 실제 이름이에요. 이 법원에다 개명을 신청한, 어, 나 이런 이름이 있는데 나 이거 바꾸고 싶어요 하고 법원에 신청한 이름들이 이런 이름들이 있다는 거예요. 사실은 더 많아요. 재밌는 이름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이름들을 가지고 살았을 사람들, 그 삶이 어땠을까요? 사람들한테 조롱당하고 어? 놀림당하고 그 얼마나 힘들게 살았을까요? 어? 그 인생이 그 이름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을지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름은 그 이름을 가진 사람을 대표하고 그 사람을 제일 잘 말해주는 상징과도 같습니다. 때로는 그 이 사람 이상으로 그 이름에는 그 사람의 인격이나 뭐 자존심, 영혼이 담겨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누가 이름 가지고 놀리면 화가 나는 거예요. 그건 이름을 놀리는 게 아니라 내 인격을 모독하는 것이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 보면 사실 이름이라는 것은 그저 상징에 불과합니다. 결코 그 사람을 완벽하게 표현해 주거나 대신할 수 없다는 거죠. 이름 자체는 사실 불완전한 거예요. 어, 그냥 그건 이름일 뿐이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 오늘 말씀을 보니까 모세가 하나님께 그 불완전한 이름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왜 물어볼까요? 어, 애굽 땅에서 사백 년이나 노예 생활을 하며 비참하게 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 백성들의 신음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소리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서 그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그 가나안 땅으로 보내시기 위해서, 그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원한 기업으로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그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겠다, 이렇게 결심하신 거죠. 그 일을 모세에게 맡기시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를 불렀어요. 모세야, 모세야, 너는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라. 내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가 아닌 자유인으로 해방시켜주고 약속한 땅 그 가나안을 너희의 기업으로 주겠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모세를 부르신 거예요. 하지만 모세는 선뜻 내키지 않았습니다. 아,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일까? 의심이 되는 거죠. 과연 애굽 왕 바로가 이스라엘 민족을 순순히 내어줄까? 아무리 생각해도 그러지 않을 것 같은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그렇게 자신을 부르고 있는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신지, 어떤 분인지 모세 자신도 확실하게 알지 못했기 때문에 선뜻 내키지가 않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으로 대대로 섬겨오던 하나님이란 것, 그 신이라는 것은 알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애굽의 노예로 살 때 그 사백 년 동안 그렇게 비참한 생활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신음하며 고통하며 하나님 우리를 건져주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께 호소했어요. 그런데 사백 년 동안 하나님께서 잠잠하셨거든요. 정말 듣고 계시는 건지 하나님이 살아계신 건지 의심이 될 정도로 하나님은 아무 응답이 없으셨어요. 그러다가 이제 나타나셔서 사백 년 만에 나타나셔서 내가 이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주겠다. 내가 가나안을 너의 기업으로 주겠다. 말씀하시니까 그게 도통 믿겨지가, 믿겨지지가 않는 겁니다. 또 당시 애굽과 가나안에는 수많은 신들이 있었습니다. 그 신들은 각각 이름이 있고 그 이름에 걸맞는 형상들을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백 년 동안이나 애굽의 신들에게 눌려 살던 이스라엘 민족은 당연히 애굽 신들과 하나님을 비교할 수밖에 없죠. 그들이 애굽을 탈출하려면 애굽의 신들보다 더 힘이 월등하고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애굽의 신들과 구별된 뭔가 특별한 것, 그것을 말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 특별한 것이 바로 이름에 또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봐라, 이런 하나님이 너희를 구해주신단다. 너희를 애굽에서 건져주신단다. 그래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애굽의 신들과 구별할 수 있는 그런 이름을 모세가 지금 하나님께 물어보고 있어요. 자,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십삼 절 시작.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그 이름이 무엇이냐 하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까. 아멘. 자, 우리 모세가 길게 설명했지만 간단하게 말해서, 간단하게 줄여서 말하면 뭐예요? 하나님, 당신의 이름이 뭡니까? 신이시여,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이름을 물어보는 모세에게 하나님은 조금 엉뚱하게 대답을 하십니다. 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아멘. 모세가 하나님한테 이름을 물어봤어요. 하나님, 신이시여, 이름이 뭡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대답을 해주셨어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대답이 확 이렇게 들어오십니까? 이렇게 다 이해가 되십니까? 어. 사실 우리 성경, 우리말 성경으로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지만 히브리 원어를 보면 이런 뜻입니다. 나는 나다. 어. 히브리 원어는 나는 나다. 영어 성경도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 하나님, 이게 모세는 하나님께 이름이 뭡니까? 하고 물어봤는데 하나님께서는 나는 나야 이렇게 대답하시는 거예요. 어. 이름을 물어봤으면 간단하게 이름이 뭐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는데 이름도 말해주지 않는 것 같이 그렇게 선문답 같이 그런 말씀을 지금 하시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름을 물어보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우리가 사람들이 자기를 소개할 때 가끔 이렇게 소개합니다. 저는 누구누구 아들입니다. 저는 누구누구 딸입니다. 아, 그렇죠? 또 누군가를 기억할 때, 어, 그 누구 아들이잖아. 아, 그 저기 저기 마을, 뭐 덕촌 마을 누구씨 아들, 누구 딸이잖아. 이렇게 말할 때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소개할 때 있죠. 어, 왜 그렇게 얘기합니까? 왜냐하면 사람은 부모를 존-, 떠나서는 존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부모가 있기 때문에 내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은 절대로 스스로 존재할 수가 없는 거죠. 어, 나를 있게 하는 누군가가 반드시 있는 겁니다. 이름이 있다는 것은 바로 이것을 전제하는 것이죠. 자, 이름, 여러분들 태어나실 때 이름 갖고 태어나신 분, 아, 나는 이렇게 지어야지 하고 생각하시고 태어나신 분 있으세요? 어. 우리는 아무도 그렇게 생각할 수가 없어요. 내 이름은 김형욱인데, 아, 난 김형욱으로 태어나야지, 이렇게 태어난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이죠. 이름은 누가 지어줍니까? 부모님이 지어주든지 할아버지나 할머니나 아니면 집안에 누가 어른이 지어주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이 지어주는 거예요. 절대로 내가 내 스스로 이름을 짓지 않습니다. 사람의 이름만 그렇지 않죠. 사물의 이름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무엇을 만들면 그것을 만든 사람이 그 사물의 이름을 지어줍니다. 이렇게 이름이 있다는 것은 자신이 스스로 생긴 것이 아니라 만들어졌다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겁니다. 그런데 이름이 생기면 그 다음부터는 그 존재가 그 이름이라는 한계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컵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컵. 어. 이거는 이름이 뭐라고요? 예, 컵이라고 불러요. 컵. 근데 이 컵을 가지고 뭐, 뭐 반죽을 하거나 어, 뭐 찰흙을 하거나 이렇게 쓰면 사람들이 뭐라 그럴까요? 야, 너는 왜 컵을 가지고 그딴 데 써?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것이 컵으로 불리는 순간부터 이 사물은 뭐에, 뭐로만 쓰이는 거예요? 예, 컵으로 쓰이는 거예요. 물을 받든지 음료수를 받든지 뭔가를 마시게 하는 어, 그런 존재로만 대부분 그렇게 쓰게 된다는 것이죠. 어. 이게 바로 한계를 가지는 겁니다. 어. 이거 컵 이상의 다른 존재가 되기 어렵다는 거죠. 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에게 이름이 있다는 말은 그 신도 그 이름으로 판단하게 되고 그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의 생각 속에 갇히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신이 어떻게 사람의 생각 속에 갇힐 수 있습니까? 신이 어떻게 한계를 가지게 됩니까? 결국 이름을 가진 세상의 신들은 그 이름 때문에 누군가에 의해 만들어졌고 그래서 한계를 가진 가짜 신이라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 말고 다른 누군가가 있어서 이름을 붙여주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만들어진 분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물어보는 모세에게 하나님은 나다, 나는 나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나는 나다 말씀하시는 건 이런 뜻입니다. 이름을 알아서 뭐할래? 나는 스스로 존재하지 누가 내 이름을 불러줘서 그렇게 존재하는 존재가 아니다. 그래서 난 이름이 없다. 그저 나는 나일 뿐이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는 거예요. 이름이 없으니 이름을 물어보는 모세에게 하나님은 나는 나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에게는 사실 이름이 없습니다. 이름이 없으니 태어난 것도 아니고 만들어진 것도 아닙니다. 태어나지 않았으니까 시작이 없지요. 시작이 없으니까 끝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입니다. 또 태어나거나 만들어지지 않았으니 스스로 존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나는 나다 하는 이 말을 우리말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렇게 번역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늘 하나님 하나님 이렇게 부르니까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 아닌가요? 이렇게 말하기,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사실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원래 우리가 믿는 신의 이름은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 이름을 물어보는 모세의 질문에 하나님께서는 나는 나다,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원래는 사실은 이름을 알려준 게 아니죠. 어. 그런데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며 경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든 그 신을 부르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는 나다 하는 그 이름, 그 자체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이름으로 알려주신다는 거죠. 그 이름이 무엇이냐? 바로 여호와예요. 야훼. 여호와는 사실 이 히브리 말로는, 말에는 모음이 없어서 그게 어떻게 읽는지 모르거든요. 그걸 나중에 이제 그 이제 모음을 갖다 붙인 게 여호와라고 부른 거고, 학자들이 연구해서 보니까 실제 발음은 야훼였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합니다. 아무튼 하나님의 이름은 그렇게 여호와, 야훼가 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모세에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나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곧 우리 하나님은 결코 한계가 없으시고 영원하신 참 하나님이심을, 참 신이심을 우리에게 증명해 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모든 만물의 시작이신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나는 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온 세상의 시작이 되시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증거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스스로 있냐 이렇게 오히려 묻습니다. 논리적으로 설명을 해달라고 요구하죠. 과학적으로 증명해 보라고 합니다. 어떻게 스스로 있냐? 증명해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 논리적으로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신앙이라고 하는 것, 그 신앙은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증명하는 것도 아니죠. 신을 과학적으로 증명하고 머리로 이해하면 그것은 결코 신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고 인간의 머리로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믿는 겁니다. 이해하는 것이 아니고 믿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스스로 계셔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머리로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먼저 믿을 수 있길 소망합니다. 먼저 믿으십시오. 그리고 입술로 고백하십시오. 아, 하나님은 스스로 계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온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갖가지 이름과 모양으로 사람들을 현혹하는 세상의 헛된 신들 믿지 말고 참신이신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어디서 시작이 될까요? 우리는 간혹 알아야, 어, 알아야 믿는다고 착각합니다. 알아야 믿지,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는 것에서 믿음이 시작하지 않는 겁니다. 믿음은 모를 때 오히려 더 믿어야 돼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기초는 사실 아는 거에 있지 않고 사랑에 있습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믿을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니까 믿기지 않는 것도 믿는다는 것이죠. 사랑하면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사랑하면요, 파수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믿는 거예요. 사랑하니까 믿어주는 거잖아요. 어. 거짓말하는 거 뻔히 알면서도 어, 자녀들이 다 뭐, 어, 거짓말하는 거 우리 알잖아요. 어릴 때. 그러면서도 속아주는 이유는 뭐예요? 사랑하니까요. 어, 사랑하니까 속아주는 거예요. 믿어주는 거예요. 어, 사랑하면 믿기지 않는 것이 믿어지는 겁니다. 어, 하나님을 믿는 믿음도 바로 이런 사랑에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알고로서 시작이 되는 게 아니라 사랑으로서 시작이 돼요. 그럼 사랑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사귀는 거예요. 어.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비밀을 하나씩 하나씩 알려주십니다. 그래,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이것이 거꾸로 되는 겁니다. 알아야 믿는 것이 아니고 먼저 믿을 때, 먼저 믿을 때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그럼 믿으려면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하나님을 깊이 교제하고 만나는 거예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과 만나는 것, 교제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주 만나야 되는 거예요. 자주 만나야 돼요. 일 년에 한 번쯤 만나는 사람을 사귄다고 말할 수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일 년에 한 번쯤 시간 날 때 바쁜 일 하다가 내일 하다가 어쩌다가 아이고 오늘은 쉬는 날이니까 한 번쯤 가보자. 그래갖고는 사귀어지지가 않아요. 그래 그건 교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는 사랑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자꾸 만나야 되죠. 오늘도 만나고 내일도 만나고 만나는 자리에 자꾸 찾아가고 내가 시간 내서 하나님을 만나려고 노력을 해야죠. 그렇게 만남을 가지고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렇게 함께 하나님을 사귀고 교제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게 돼요. 그 사랑이 우리를 믿음으로 나가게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을 진실하게 믿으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비밀과 하나님의 참된 모습을 우리에게 하나씩 하나씩 보여주시고 알려주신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도 그 사랑을, 그 교제를 증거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친구를, 아버지를, 또 어머니를 부를 때 사랑하지 않으면 나의 어머니, 나의 아버지, 내 친구 이렇게 말하지 않는다죠. 어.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나의 아버지, 나의 어머니, 내 친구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우리가 거문교회를 우리 교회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거문교회를 우리 교회라고 부르는 것 단지 일주일에 한 번 여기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그것 때문에 그러지 않잖아요. 거문교회 우리 교회야 이렇게 말하는 거는 내가 그 교회를 사랑하니까, 내가 그 교회와 깊은 관계 가운데 있어요. 어, 오래 만나고 사귀고 교제하고 있기 때문에 아, 거문교회 그러면 아, 우리 교회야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하는 거예요. 어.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당신 자신을 얘기할 때 뭐라고 고백합니까? 어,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하나님께서 인격적으로 만나 교제하시고 사귀면서 진실하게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사랑하시지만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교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당신 자신을 소개할 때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야 이렇게 소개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인격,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때로는 우리를 위로하시고 때로는 엄하게 꾸짖기도 하시고 때로는 함께 아파하시는 아주 인격적인 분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인격적인 하나님께서 우리와 인격적으로 만나 교제하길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참 신이신 하나님을 먼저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참 신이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 교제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믿음은 더 깊어질 것이고 그 깊어진 믿음이 우리를 더 많은 하나님을 알아가게 한다는 것이죠. 모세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은 자신을 이해시키려고 길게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나는 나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저 이 한마디 하신 거죠. 하지만 모세는 그 말씀을 믿고 나아갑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아가서 스스로 있는 자가 스스로 있는 자 곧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실 것이다 선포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떻게 해요? 믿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사백 년 동안이나 비참하게 노예 생활을 하며 아무 힘도 없고 능력도 없던 그런 비참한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을 그 막강했던 애굽에서 건져내게 한 것입니다. 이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열 가지 재앙이 애굽 땅에 일어나고 홍해 바다가 갈라지며 마른 땅이 드러나서 그 땅을 걸어서 바다를 건넌다는 것이죠. 이런 일들을 어떻게 과학적으로 설명하고 논리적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 그 기적 같은 과학적으로는 설명이 안 되고 논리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 놀라운 일들이 우리 삶의 현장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먼저 믿음으로. 하나님을 그렇게 먼저 믿음으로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그 만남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고 그 사랑을 통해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거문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스스로 계셔서 저와 여러분을 만드시고 세상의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십시오. 그리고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고백하십시오. 창조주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 고백이 있을 때 우리의 인생은 기적 그 자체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기적 같은 인생을 기대하며 사랑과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